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이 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들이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의 출발점이 하나님을 아는 갈망이 되게 하옵소서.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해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전인격적으로 만나고 교제하고 동행하게 하옵소서. 나 자신보다도 하나님이 더 중요해지고 하나님을 기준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되는 완전한 순종의 단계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삶이 성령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무것도 기대할 것이 없는 인생에 늦은 비와 이른 비로 임재하여 주셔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합니다. 정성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더욱 알기 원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선택과 결정은 오직 사랑밖에 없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하여 택하셨고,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로 흠이 없게 하려고 구원을 계획하시고 완성해 주셨습니다. 이 세상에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큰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것은 감사와 찬양과 예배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의 삶에 열매를 받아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오늘 하루 매 시간 주님 곁에 가까이 있게 하옵소서. 생각하고 길을 갈 때마다 성령님께서 가르치시고 지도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사는 코람데오 신앙이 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가족들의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대상포진은 사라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큰 사랑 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